아니, 구마유시 형님은, 아니, 잘하면 다 형님이지. 인사해볼까? 하이요 형. 형 멋져요. <laughs> 오늘 좋은 하루. 같이 만나서 밥 한 끼 해요. 아이, 뭘 잡아가. 저 착해요.
하나 둘 셋 코뚱잉 화이팅!
아, 감사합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남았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친애하는 여러분, 오늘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레벨 말리네. 2렙 때는 킬각 볼 수 있지 않을까? 아, bottom에서 킬이 다 났네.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이년 평소에 안 그러다가 킬당 5,000원이라니까 왜 그러냐?
평소에도 이랬잖아. 난 솔직히 이렇게 잘 크고 제압골 있는데 로밍 가는 거 살짝 이해 안 되거든? 그냥 이거 라인 끌어놔도 이렇게 압박되면은 계속 이거 끌면서 압박 줄 수 있는데 왜 굳이 가는지 이해가 안 가, 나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의 드레이븐은 그냥 재앙인데, 재앙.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호식이 두 마리 치킨이라고? <laughs> 이거 와! 왜 자꾸 top 쪽으로 가?
그만해. 우리 이러다 다 죽어.
제압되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이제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전장의 화신. 제압되었습니다. 전장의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와우, 존나 세네 이거는 얘들. 뚜이님 내일 데이트인데 지금 양념치킨 한 마리 먹어도 될까요? 저렇게 말하는 거 보니까 남자인 거 같, 아 여자인 거 같은데? 아니 남자면 그냥 고민 안 하고 아 존나 배고프네, 아 내일 데이트? 데이트 가기 전에요? 야무지게 먹어야지 하면서. 여자는 꼭 이렇게 전날 데이트 전날에 아 얼굴 보면 어떡하지?
적을 처치.
아우 애니비아야 아프구나. 뚱뚱냥이 감사합니다. 호하 올 때마다 캐리하고 있네. 안 지겹냐. 근데 점수는 왜 올 때마다 그대로일까? 눈물이 앞을 가리네. 어우 위험해요.
제압되었습니다.
잘 가라. 아 저 에그 진짜 날라댕기네. 아 가! 아, 뭐 어쩔 건데. 아 왜 그래. 아 진짜. 럼블 뒤에서 궁 깔 텐데 평타 치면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 잡았어야 되는데 실수했다.
형님 20kill까지만 합시다 우후.
너가 킬당 5,000원이라면서. <laughs> 아, 나 진짜 얘들아 그냥 사이드 가.
아군이
아, 진짜 뭐 혼자 게임하나? 아니, 사이드 가서 한 명 붙잡아. 도움 안 돼.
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 졌네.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화내지 마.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맞냐, 애기야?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 적 더블 킬.
아, 졌다. 이거는 애니비아가 너무 컸다. 조냐가 너무 많아 상대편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잡아, 다 잡아, 잡아. 얘까지 잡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 끝났다. 아, 나이스. 나이스. 아, 이 게임을 질 뻔한 게 다행이다. 아, 몇 점이야? 41점? 뭔가 되게 힘든 싸움을 한 것 같긴 한데 점수가 왜 안 올라갈까? 되게 뭐 이것저것 많이 한 것 같긴 한데. 와, 그래, poking 넣자.
퍼스트 블러드.
가엔나 키리비. 흔들리지 말아요.
내가 봤을 땐 정복자보다 치속이 좀 더 좋은 것 같은데 딜이 훨씬 더 잘 나오는 것 같아 초반에. 앞에 있다가 맞지 마라. 아니, 쫄이 아니라 이렇게 해야 돼 플레이를. 저거 잠깐 날라와서 따다당 치면은 감전 터지고 개피 반피 돼.
집중하세요. 사 엘레사 키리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
아, 표정을 어떻게 풀어요. 아, 오늘 방송 키면은 첫 번째 말, 뚱아 오늘 안 좋은 일 있었니? 오늘 표정 좀 풀어라, 무섭다. 뚱아 안 좋은 일 있니?
집중하세요.
뚱아 아니 무슨 일 있는 거야?
처치했습니다.
아니 표정아 너무 무섭다.
죄송합니다.
뚱아 뚱아 뚱아. 야, 이게 무표정이야. 아.
사 엘레사 키리비.
제압되었습니다.
집중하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뭘 찾는지 알고 찾은 적은 없는데.
평화가 함께하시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캬, 오늘도 취한다.
학살 중입니다.
이 사람 더블 킬 했는데 왜 이렇게 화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가엔나 키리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설의
집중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제압되었습니다.
가엔나 키리비.
전설의 추
평화가 함께하시.
아군이 당했습니다.
네 목숨 이제 내 거야.
전설의 추.
GG. 아, 전령 테스트 봐서 뭐하게. 거 봐서 뭐하게.